다른데 살고 있다가 설을 맞이해서 진주를 방문하고 오늘 미사에 나오신 분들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보십시오. 예. 예. 정말 반갑습니다. 또 여러분 환영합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부모, 형제, 친지들과 함께 좋은 시간 즐겁게 맞이하고 편하게 돌아가시기 간절히 빕니다. 기도합시다. 주님이 거룩한 신교의 제사에서 성체를 받아보시고 비오니 올해도 저희가 주님의 보호로 모든 해악에서 벗어나 주님 안에서 언제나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설 특별 장엄 강복을 드립니다. 모두 머리 숙이시고 아멘하고 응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모든 복의 원천이신 하느님께서는 이 교우들에게 은총과 복을 가득히 내리시고 올 한 해 동안 편안하게 보호해 주소서. 이 교우들의 믿음을 온전히 지켜주시고 희망을 잃지 않게 하시며 한결같은 사랑을 지니고 살게 하여 주소서. 이 교우들의 하루하루 삶을 평화로이 돌보아 주시고 언제 어디서나 그 기도를 들어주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저희 모두에게 강복하소서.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찬송가 사백십육 장입니다.